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리버트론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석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 현재까지 자일링스 솔루션 기반으로 계속 지원을 해 나가고 있고요. 자일링스라고 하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에프피지에이라고 하는 어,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 그 기반을 통해서 저희가 뭐 영상 솔루션이라든지 뭐 machine vision 솔루션이라든지 기타 고속 인터페이스라든지 등등의 다양한 솔루션 등을 통해서 업체들에게 제품과 device를 공급하고 있는 어, 업체입니다. 또한 현재로서는 점차 이제 AI 기반으로 어, 시대가 가고 있어서 이 에이아이에 관련된 자일링스에서 제공하는 이제 알비오 기반의 제품을 계속 소개하고 어, 소-, 어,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러한 제품군들이 이번에 자일링스에서 이제 AI 또는 accelerator를 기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알비오 제품군이고, 저희가 이제 그러한 솔루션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슈퍼마이크로사와 같이 협력해서 이제 프로스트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 서버와 서버에 있는 씨피유, 그 다음에 어, 가-, 일반적으로 가속해서 학습할 수 있는 어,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어, 추론 서비스, 즉 inference라고 하는 기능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자일링스 알비오 기반으로 하나의 저-, 통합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서 프로스트 에이아이라고 하는 제품을 어, 소개해 나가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점차적으로 이기종, 즉 heterogeneous에 관련된 어, 솔루션들을 많이 찾고 있는데, 그런 쪽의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한 데, 이런 데모들이 하나의 장비에서 이런 뭐 object detector라든지 또 저기 나와 있는 뭐 pose detector와 같은 다양한 솔루션들이 병렬적으로 처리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가지고 많은 유저들이 이제 학습을 통해서 이제 inference, 즉 추론할 때 이런 알비오 보드를 이용하게 되면 다양한, 어, 빠르게, 다양하면서도 빠르게 또 작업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향후 제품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이제 자일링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비오 기반으로 가속 기반이라든지 또는 AI 기반을 어, 적용해서 어, 제품이 나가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 스마트 닉을 통해서 어, 빠, 빠르게 적응형 관련된 어, 인터페이스를 통한 이더넷을 통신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제공할 거고요. 그와 더불어서 자일링스에서 이제 새롭게 나오게 된 이제 Versal device가 있는데, 걔는 칠 나노미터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어, device에다가 이런 가속 또는 AI 엔진 또는 연산 엔진까지 모든 프로세서까지 탑재되어 있는 거의 어, 총망라한 그런 heterogeneous적인 이제 칩셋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반을 통해서 이렇게 가속 기반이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솔루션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어, 계속적으로 공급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지금까지 어, 소개를 맡은 어, 리버트에서 근무하는 김민석입니다. 예, 고맙습니다.